이천이십육 년 토끼띠 여러분에게는 여러모로 의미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눌삼재에 해당하여 운이 막히거나 답답함을 느낄 수 있어요. 사업, 사회관계, 금전운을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. 구십구 년생은 활력을 회복하고 새로운 인연과 함께 매력이 상승하는 시기입니다. 팔십칠 년생은 사회활동에서 주목받는 해이지만 지나친 관심은 갈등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. 칠십오 년생은 오랜 노력이 드디어 인정받고 승진, 투자, 사업에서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. 반면 육십삼 년생은 새로운 확장보다는 지금까지의 성과를 지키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렇게 나이별로 다른 토끼띠 신년운세 자세히 알고 싶지 않으신가요? 안녕하세요. 제석천왕입니다. 저희 제석천왕 초롱자가 정확한 분석과 명쾌한 해답으로 여러분의 이천이십육 년 길을 환하게 밝혀드립니다. 무엇을 조심하고 어떤 기회를 잡아야 할지 궁금하다면 망설이지 말고 찾아주세요. 여러분의 답답함을 시원하게 풀어드릴게요. 신년 운세 상담 언제나 편하게 문의 주세요. 이천이십육 년 제석천왕 초롱자와 함께 최고의 한 해를 준비하세요.